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카운티입니다. 매연 규제도 전혀 문제가 없고 유로 6의 기준이 적용되는 2015년식 뉴카운티 숏바디 캠핑카인데 태어날 때 원적이 15인승이라 1종 보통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1종 보통 가능한 차량은 정말 정말 구하기도 너무 어렵고요. 특히 뉴카운티 차량은 윗돈을 줘도 사오기 너무 어려운 차량인데 오늘 원적 15인승 차량을 가지고서 캠핑카를 완성을 했습니다. 숏바디이기 때문에 주차가 가능할 정도로 정말로 기가 막힌 차량을 오늘 리뷰할 테니까 한번 영상을 꼼꼼히 보시고서 1종 보통 가능하고 이 귀한 차를 신규 제작한 차다? 한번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 차 나올 때 진주색 투톤으로 나온 차량을 하얀색으로 전체 도색을 싹 한 다음에 연한 초록색으로 포인트를 두었습니다. 앞뒤 스포일러 장착을 해놓았고, 그 다음에 위에 맥스팬, 그 다음에 안테나 장착과 함께 태양광 330, 330짜리에서 660W 장착을 해놓았습니다. 새 차 나올 때 백미러는 뉴카운티 전용 백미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타이어 tread, 뒤에 타이어 tread를 보시면은 80에서 85% 남아있을 정도로 타이어 상태는 걱정 없이 타도 괜찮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썬팅도 적당하게 안에 안 보일 정도로 썬팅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문을 딱 열었을 때, 자, 운전석 요 밑에 보면은 열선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리무진 시트 커버로 해서 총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 천장 엠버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쪽에 개통해 보시면은 순정 CD 오디오가 되어 있고요. 앞에 계기판을 보시면은 10만 킬로입니다. 10만 킬로 탄 차량이고, 자, 이쪽에 열선 백미러, 그리고 이 차는 좀 독특하게 리모컨이 되어 있어서 리모컨으로 잠그고 열리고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배터리 차단기예요. 자, 계기판을 한번 보시면 계기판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데 off를 누르면 불이 꺼져요. 메인 차량용 배터리를 차단시키는 거예요. 일주일, 한 달 후에 시동이 걸려도 ON을 누르면 다시 배터리 연결이 되거든요. 다시 ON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에서 배터리가 연결이 됩니다. 배터리 차단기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카라반 창문 동일하게 예쁘게 해 놓았고요. 이렇게 스포일러와 후방 카메라를 장착이 되어 있고 유로 6 기준에 맞는 매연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를 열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계통과 하늘색 계통으로 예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 놓았고요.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도 꽤 많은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 그 다음에 에어컨 실외기 장착을 한 다음에 커버로 마감 처리를 해놨고요. 자, 요 위쪽에도 이렇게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짜투리 수납 공간까지도 세팅을 해놓았습니다. 물 넣을 수 있는 청수 인입구가 되어 있고요. 어닝 4m짜리 장착을 하고요. 어닝 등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놓았습니다. 열기 빠질 수 있는 에어컨 실외기와 외부 샤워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한전 충전 꽂아서 쓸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인입구를 해놓았습니다. 기존의 문은 탈거를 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카라반 문을 장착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카라반 문을 장착을 한 다음에 비밀번호를 누르면 열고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을 해 놓았고요. 모기장도 분리가 되고요. 리모컨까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하면 모기가 들어가는 걸 차단할 수 있을 정도로 암막 되어 있어서 밖에 볼 수도 있고 암막을 쳐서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실내는 숏바디이지만 넓게 쓰고 싶고 그 다음에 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으로 한번 해봤으니까 실내는 들어가서 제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자, 실내에 딱 들어왔을 때요. 아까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뒤에 1+1로 해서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아이들이 누워 잘 수 있을 정도로 작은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자, 이쪽 뒤에는 짐 같은 걸 간단하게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해 놓았고요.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를 해 놓았고요. 이렇게 쓰기 편하게 이렇게 글씨를 다 써 놓았습니다. 그래서 인버터, 그 다음에 적산계, 배터리 용량이 얼마만큼 있는지, 수위 게이지, 메인 컨트롤 되어 있고요. 밑에는 등 장치까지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쪽에는 간단한 신발이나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 이렇게 밑에 들어오는 입구는 2단으로 해놔갖고요. 요 밑에는 신발을 넣어놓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았습니다. 열선 필름을 깔아놔서 정말 뜨뜻해요. 지금 제 발이 따뜻할 정도로 따뜻하게 해놓았고요. 여기하고 요 위에도 지금 요트 매트 같은 걸 해놨는데, 침상을 왜 이렇게 해놨냐면 침상에 뜨끈뜨끈한 구들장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자면요 뜨끈뜨끈해요. 깔끔하게 해놓았고요. 싱크 공간을 해놨는데, 자, 싱크볼 해놓았고요. 그 다음에 220V, 12V USB 꽂을 수 있는 장치를 이쪽에 세팅 하나 해놨고, 전자레인지 플랫폼으로 쓸 수 있는 것들 딱 하면 이쪽에도 수납 공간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100리터짜리 아쿠아 냉장고, DC 냉장고를 세팅을 해 놓아서, 자, 여기에도 꽤 많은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샤워실은 숏바디지만 조금 넓게 구성을 해보자 그래갖고 샤워실을 넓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가 보면은, 야, 이 안에서도 충분히 샤워 대소변 볼 수 있고요. 이동식 변기는 드리거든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들어갔을 때 바람이 나올 수 있는 토출구도 이쪽에 하나 빼놓았고요. 자, 이렇게 문을 열면 여기에도 간단하게 수건이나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이 공간들, 세면대, 그리고 간단한 비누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장치까지도 해놓았고, 딱 열면 이게 뭘까요? 이동식 변기를 여기다 놔놨어요. 여기다 나중에 써놔도 되고, 나중에 여기다 놓고서 앉아서 샤워를 해도 되고, 이 공간들을 조금 활용을 해서 예쁘게 샤워실 공간만큼은 조금 넓게 세팅을 해놓아서 충분히 숏바디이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 식사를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세네 명이 가면은 위에서 밥상 놓고 식사를 하셔도 되고, 한 두 명이 할 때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앉아서 간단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의자로 쓰기에는 좀 난감하니까 요거를 딱 들면, 야, 여기에도 꽤 많은 짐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을 확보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치를 해 놓았고요. 자, 위쪽에 화이트 계통과 하늘색 계통으로 상부장들 기가 막히게 많이 해 놓았고요. 밑에도 터치 등으로 깔끔하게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창문을 4개를 달아놨기 때문에 열었을 때 되게 시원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감안하시면 되고, 6벽짜리 캐리어 에어컨 장착을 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TV는 스마트 TV 43인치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누워서도 편안하게 TV 볼 수 있도록, 넷플릭스나 유튜브도 볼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나중에 정규 방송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안테나를 달아놨기 때문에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좌우 양쪽에는 자, 220V USB 시가체 꽂을 수 있는 공간들을 이쪽에 한 세트, 반대쪽에 한 세트 해놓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문을 딱 열면 여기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짐들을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 그리고 이 위에도 이렇게 짐을 넣어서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을 위쪽에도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깔끔하다 라는 느낌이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세팅해 놨으니까 언제든지 오셔갖고서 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들 수 있도록 판매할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일종 보통이 가능하다라는 거.
주행거리도 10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다라는 것. 그리고 신규 제작한 차량이라는 것. 전액 할부가 가능하니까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보시고서 이 차가 우리 가족이 나와 와이프와 연인이 타고 다니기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분 연락 주시면 저희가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시면은 카운티나 스타렉스 탑차 기반 마스터도 많이 있으니까 전화 주시고 예약하시면은 저희가 좋은 인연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